언론봉사 대상입니다. 남송미술관 관장님이신 남궁원 관장님이십니다. 귀한 가치를 널리 알리고 대중과의 소통을 이끄는 중요한 연결고리로 활약하였기에 이천이십사 제사 회 아트코리아 문화예술대상 운영위원회에서 본 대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십이월 십육일 아트코리아 방송회장 김한정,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예술문화 공로대상입니다. 강남미술협회 회장님이신 김옥희, 네, 함께 사진 찍으셔도 좋습니다. 네, 같이 쓰셔도 좋습니다.
조금 옆으로 갈게요. 좀.
자, 이쪽으로 조금 오세요.
스톱. 됐어, 됐어, 됐어. 자, 앞에 볼게요.
귀하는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작품 활동을 통해 한국 미술계를 새롭게 정의하고 문화예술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본 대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십이월 십육일 아트코리아 방송 회장 김한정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강환춘 고-, 고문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사진 촬영 이후에 이어지겠습니다.
있으세요. 같이, 같이 있으세요.
네, 조순 작가님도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연예인 대상 하정우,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십이월 십육일 아트코리아 방송회장 김한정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정우님을 대신해서 대리 수상을 하러 나오셨습니다. 네, 기념 촬영 역시 카메라를 향해서 서주시길 바랍니다.
아트코리아 평론대상 김종근. 귀하는 미술평론을 통해 창작자와 대중 간의 교감을 이끌어내며 한국 문화예술 발전에 큰 기여를 하였기에 본 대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십이월 십육일 아트코리아 방송 회장 김한정 축하드립니다. 수묵화 대상 강신영. 귀하는 전통 수묵화의 고유한 가치를 현대적 방식으로 승화시키며 한국 미술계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으므로 본 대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십이월 십육일 아트코리아 방송회장 이, 김한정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카메라를 향해 서주시길 바랍니다.
자, 앞에 볼게요.
네, 카메라를 향해서.
자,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